예, 안녕하세요. 스포츠를 털어드린 남자 스털남의 털보입니다. 자, 12월 1일 낮경기 4경기 준비해 왔습니다. 4경기 다 농구로 준비해 왔고요. 대한민국 농구죠. 자, KBL 3경기, 그리고 WKBL 여자농구 1경기, 이렇게 4경기로 구성해서 왔습니다. 자, 경기할 팀부터 볼게요. 첫 번째 팀입니다. 고양소노 대 부산KCC 2시에 하는 경기고요. 자, 두 번째 경기하는 팀입니다. 서울SK 대 수원KT 통신사 더비죠. 이것도 2시에 시작하는 경기입니다. 자, 세 번째 경기하는 팀 한국가스공사 대 안양정관장, 이건 4시 경기고요. 자, 네 번째 경기입니다. KB스타즈 대 신한은행 WKBL이죠. 여자농구, 이것도 4시에 시작되는 경기입니다. 이렇게 4경기 준비해 왔고요. 일단은 예상 경기 내용 볼게요. 자, 첫 번째 경기입니다. 고양소노 대 부산KCC. 자, 5연패를 이어가는 고양소노, 계속되는 연패에, 지금 연패가 꽤 많이 쌓였죠. 고양소노 계속 연패를 하고 있습니다. 근데 아직 득점력은 살아있어요. 그렇게 큰 점수차로 지는 건 아니기 때문에 아직 희망은 있습니다. 근데 수비를 안 하는 걸까요? 점수를 너무 많이 내주고 있어요. 반면 전경기 아쉽게 연장에서 진 부산KCC. KCC 또한 득점력이 아직은 좋은 상태입니다. 아직은 좋은 상태예요. 거기다가 부산 KCC는요, 고양 소노보다 하루를 더 쉬고 뛰는 경기입니다. 하루를 더 쉬는 만큼 어떻게 손발 좀 맞췄을까요? 지금 좀 손발이 안 맞는 좀 분위기입니다. 어쨌든 두 팀 다 전경기를 패하고 왔어요. 고양 소노도 패하고 부산 KCC도 패하고 왔습니다. 어쨌든 패하고 온 김에, 패하고 온 마당에 좀 전투적으로 좀 오늘 경기를 좀 임했으면 좋겠습니다. 두 팀 다 일단은 득점력이 살아있기 때문에 서로 치고받고 하다 보면 기준점 157.5점 기준으로 오버가 나지 않을까, 그렇게 조심스럽게 예측해 봅니다. 자, 두 번째 경기입니다. 서울SK 대 수원KT. 자, 서울SK는 지금 승승장구 중이죠. 자, 6연승 중입니다. 거기에 지금 상대팀보다 하루 더 쉬었어요. 근데 서울SK 같은 경우는요, 6연승을 하고 있지만 거의 매 경기 간당간당 점수차로 이기고 있습니다. 반면에 KT는 바로 전경기를 졌죠. 그래서 연승이 지금 멈춘 상태고요. 거기다가 KT 같은 경우는 back-to-back 경기입니다. 어제도 뛰고 오늘도 뛰고. 오늘은 이 두 팀이 운명이 바뀔 수도 모르겠어요. SK가 7연승을 한다. 좀 상상이 안 되고요. 수원 KT가 2연패를 한다. 그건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근데 일단은 이 두 팀이 오늘 붙어 큰 점수차로는 이렇게 차이가 날 것 같지는 않아요. 큰 점수차로 KT가 질 것 같지는 않습니다. 저도 SK 승을 조심스럽게 예측을 하고 있는데 수원 KT가 큰 점수차로 질 것 같지 않아서 또 기준점도 7.5입니다. 그래서 수원 KT를 플랜을 줘보는 게 어떨까 그렇게 감히 한번 예상을 해봅니다. 세 번째 팀이죠. 대구가스공사 대 안양정관장. 이 팀은 항상 발음하기가 어려워요. 정관장. 예, 지금 3연패 저득점 경기를 하고 있는 가스공사. 가스공사가 점수를 많이 못 내고 있죠. 그리고 또 점수도 많이 안 주고 있어요. 그러다 보니까 약간 저득점 양상의 경기를 계속하고 있습니다. 거기다 또 가스공사는 3연패죠. 남자농구가 맞나 싶을 정도로 저조한 득점력을 보이고 있습니다. 그나마 정관장은요, 점점 득점력이 올라오는 상태예요. 장경기도 살짝 올라왔고요. 조금씩 올라오는 상태입니다. 거기다 두 팀의 상대 전적을 보면요. 일단은 다득점 경기가 많아요. 그러다 보니까 일단 두 팀의 승패보다는요, 오버를 보는 게 좀 더 현명하지 않을까. 왜냐하면 기준점이 상당히 낮아요. 151.5점. 근데 대구가스공사 생각하면 적정한 점수이긴 한데, 그래도 일단 낮다 보니까, 기준점이 낮다 보니까 오버를 보는 게 좀 더 현명한 방법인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가스공사 이제 점수 낼 때 됐잖아요. 네, 점수 내야죠. 자, 네 번째 경기입니다. KB스타 대 신한은행. 자, 4연패 KB와 2연패 신한은행 이 두 팀이 맞붙었습니다. 자, 신한은행은 주구장창 지고 있죠. 최근에는 2연패이긴 하지만 그 전에를 보면 패가 상당히 많습니다. 거의 꼴찌한테도 지는 그런 팀이기 때문에 지금 사실상 꼴찌죠. 어떻게 보면. 다행인 건 두 팀 상대 전적이 무점이 많아요. 희한하게 다른 팀하고 붙었을 때는 그렇게 점수가 많이 나지는 않는데 이 두 팀이 붙으면 점수가 많이 나는 경기가 상당히 많습니다.
그리고 또 연패팀이기 때문에 둘 다 좀 피 터지게 싸우지 않을까, 그렇게도 상상을 해봅니다. 그러다 보니까 두 팀 다 일단 승을 챙겨야겠고, 그래서 승은 챙겨야겠고, 또 두 팀이 서로 맞붙으면 서로 만만하게 보는지 점수도 많이 내기 때문에 일단은 125.5점이죠. 어떻게 보면 좀 높은 점수기는 해요, 기준점이. 근데 저는 두 팀이 피 터지게 싸울 거라고 믿고 일단은 125.5점 기준으로 오바를 보고 있습니다. 상대 전적은 당연히 KB스타즈가 앞서고 있어요. 자, 이렇게 네 팀을 준비했고요. 농구 네 팀을 준비했고요. 자, 오늘 보니까요, K리그가 있어요. 승강전 대구 대 충남 아산 2시죠. 2시 경기가 있는데 이것도 분석을 했었는데 이거 뭐 분석할 게 있나요? 지금 대구는 어떻게든 생존을 하려면요, 오늘 지면 안 돼요. 네. 생존 확률을 높이기 위해서는 오늘 지면 안 됩니다. 충남 아산 정도는 잡아줘야죠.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건 조심스럽게 대구 승을 바라보고 있고요. 이거 배당도 상당히 괜찮아요. 배당도 상당히 괜찮기 때문에 뭐 중간중간에 빼갈 거 빼가실 분들은 이것도 한번 넣어보는 게 어떨까, 이렇게 조심스럽게 생각을 해봅니다. 자, 이렇게 네 팀 준비했고요. 일단은 이건 낮 경기니까 좀 이따 저녁 경기 때도 다시 한번 돌아올 거예요. 저 갈게요.